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tech환입니다. 오늘은 또 뭔가 장소가 바뀌었죠? 새로운 곳에 왔는데, 네, 여기 앞에 보시면 여러분 유튜브에서 되게 화제가 됐었던 일본 라면 해양구 대왕 야끼소바라는 게 있대요.
아, 그런 거야?
근데 요게 되게 이제 유행을 했었는데, 저희 저번에 이제 킹 오브 파이터즈 대회 같이 하셨던 이제 제이씨엠님께서 어김없이 이거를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무서운 놈이에요. 예.
아,
아, 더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그 제이씨엠님은 솔직히 욕을 못하겠고 내가 감사해서 너무 감사하고 나는 좀 때려줄 거예요.
응, 응. 아, 네.
아니야, 이거 일부러 더 받고 싶으면 오늘 일부러 남기면 돼.
그거 싫어요.
다음 장소는 그 볼롱님 집이 될 수 있어요.
맛있으면 그래 볼까?
아, 네. 참고로 여러분, 오늘 여기 이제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볼롱님, 네, 계시고, 여기, 어, 네, 미스터 한님, 네, 네, 미스터 한님 계시고요.
예. 미스 아니야, 이게?
여기 미스터 전님 계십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려고 저희가 이제 저쪽에 물을 끓이고 있는데, 이게 보통 이 양으로 한 이 점 이 리터가 들어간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끓이고 있어요.
아.
이게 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예, 간단하게 예, 리뷰 겸 먹방 겸 토크 겸 이렇게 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물 끓으면 다시 올게요. 아, 네, 여러분, 이제 이렇게 저희가 이제 물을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부을 건데요. 여기 보시면 요 라면이 아, 아까 전에 보여드렸지만 되게 이게 적은 게 아니에요. 적은 게 아닌데 난 왜 적어 보이지?
<laughs>
혼자 먹는 건 이제 물이 되는 게 맞는데 이제 같이 있으니까 어? 괜찮겠지라고 했는데 과연 어떨지
이거,
자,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뜯습니다. 다 뜯으면 그렇고.
아, 잠깐만.
음, 반만
자,
잠깐만.
네, 오, 야, 마이, 아, 잠깐만.
뜯어가지고
자, 액상 소스 두 개,
아, 근데 진짜 엄청나다.
그리고
그리고 후레이크 소스 두 개.
그리고 후첨 가루 소스 두 개.
이거 뭐야?
음,
이것도 어떤 거야?
총 네 개긴 하죠, 이게.
네, 아니,
예.
이거 이거 가루 소스 다 줘봐.
후첨 가루 소스 두 개, 이거 면은 요 아까 전에 보여드린 그 하나 크기로 총 네 개가 있다는 거, 예, 보여드리면서, 예, 과연 이제, 이제 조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채 두께 이거 한번 보시죠. 이게 야채 두께.
줘봐, 줘봐, 줘봐.
와우.
<laughs> 이게
줘봐, 줘봐.
와우, 잠깐, 잠깐만.
야채 하나 두께거든요.
안 만져봤어.
와우.
이게 두 개거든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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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큰일 났어.
<laughs> 이게 두 개거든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일단은 요것만 넣고, 자, 이 조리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제 물을 다 조리를 해갖고 이제 액상소스를 부을 건데요.
야, 내 눈에도 보인다.
이 양이, 야, 진짜 이, 자, 여기 후원해주신 제이씨엠님, 이분이 되게 특이한 거, 양 많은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가위가.
그래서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 남기면은 이거 곱하기 사로 보내준다 그랬는데 맛있으면 일부러 남겨야겠다.
어, 그렇답니다. 제이씨엠님 이거 영상 보고 계시죠?
예. 그럼 네가 사냐 이럴 수도 있어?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프로젝터 창훈님 집으로 이제 각종 만두가 배달돼 있어서 저희가 그거를 라이브로 시식을 했었는데 그것도 제이씨엠님이 주신 거였거든요. 근데 그때 어떤 피드백이 나왔냐? 자, 이 라면에 대한 정보와 리뷰를 좀 자세히 좀 해달라는 그런 피드백이 있어가지고 이번엔 그거 참고해서 피드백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저희가 일 차는 이건 노멀로 한번 먹어보고요. 이 차는 제가 제조를 할 겁니다. 원래라면은 이제 tech환님이랑 이렇게 몸 상태가 좋았으면은 이제 좀 이 차 게임을 한 다음에 벌칙 게임으로서 먹이려고 했는데, 네, 나중에 할 거고, 어, 할 거야.
야. 잘 거는 나중에 어, 확인하는 거야? 에이, 손목 아픈데.
무조건 확인하.
너, 너도 할 거야. 어쨌든 간에, 그, 오늘은 그냥 제가, 어, 그냥 제조하는 느낌에 맛있게 해서, 이처럼 이제, 이 반 정도 양은 그냥, 반 정도 양은 제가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식하겠습니다. 내가 배분해줄게.
아, 좀.
음, 음,
아, 뜨거. 아, 뜨거.
자, 각자 이제 맛을 보시고,
아, 뜨거.
네. 같이 이제 맛보겠습니다.
자, 이제 리뷰 한번 해봅시다.
어, 잘 먹겠습니다, 제이씨엠님.
아, 뜨거.
제이씨엠, 너도 나좀 먹어야 된다.
잘 먹겠습니다.
와, 후원, 후원자는 재미있어 보일지
음,
음,
모르지만 나는 냉장고가 무너질까봐. 아, 뜨거.
음.
난 뜨거워서 못 먹고 있는데.
전 사전에 설명 때문에 리뷰를 많이 봤거든요.
네. 네.
리뷰가 정확하네.
음.
심심한 간장라면,
맞아요. 제가도 지금 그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심심한 간장 비빔면.
예, 여기, 여기다 소스 올려줘. 여기다 좀 소스 올려서 비비자,
어.
뭔가 쭈유 맛이 되게 강해요.
그냥. 여기다 소스 올려서 비비자.
일본 특유 간장.
그리고 좀 뜯을게요, 이거를. 아니, 불닭 아니에요.
아니, 여기, 아니, 뭐, 뭐가,
이거는 이제 데리야끼.
아, 데리야끼.
어, 어, 난 여기다 그냥 넣어줘.
네.
좀 짜.
아니야, 이거는 많이, 아, 기다려봐.
아니, 그냥 넣어줘. 나 그냥 이대로 그 너무 싫어.
짜, 짜.
그리고 뭔가 좀 이게 면이 시큼해.
어.
일본 특유의 그 맛인지 모르겠는데 면이 되게 시큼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정도, 야, 기다려.
음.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아, 비빌 때 흐르면 골 때리니까.
그리고 내 입맛을 믿으라.
아, 내려내. 나.
빠이.
응? 아이고, 여기다 내려놔서 아예 그냥. 그냥 다 붓고 줘요.
그리고 이 정도에다가 야, 마요네즈 필요했는데 잘 됐다. 그리고 어, 가능해?
비빌 수 있으려나? 아니, 내가 비빌 수 있으려나지.
가능하겠지.
내 실력으로. 아니, 지금 내 시력으로.
실력이 시력 가능할 거야.
응. 실력이면 쌉가능이지. 솔직히
어, 이거를 잠깐만. 아씨, 이걸 또 따야 돼? 어, 귀찮아.
물주는 재미있어 보일지 모르지만
일단
따, 형, 딸 때 그 탁 튀, 튀어가지고.
아, 알고 있어, 걱정 마.
나는 냉장고 마구마구
몇 번 당해봐서 알아.
아, 경험이 있으시구나.
걱정
어, 경험 있어.
아, 아, 마구
이거를 오케이, 됐어. 야, 비벼.
뭐 먹, 뭐 먹는 거야?
데리야끼랑 마요네즈랑 불닭소스.
이 데리야끼 마요네즈 거의 일 대 일이고 불닭은 영 점 오 정도?
응.
아, 영 점 오 안 되겠다.
근데 그거, 그거 제대로 안 섞으면은 불닭 덩어리나.
그러니까 지금 그게 어 그릇이 작아가지고 막 비비기가 힘드네.
내가 해줄게.
아, 일단 비닐장 비닐, 비닐장 갖고 올 것 같아.
맛이 없진 않다, 이게.
맛이 없진 않은데 밍숭맹숭은 맞아.
심심해, 심심해. 그러니까 난 바로 여기다 비, 비비는 걸로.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한, 이거를 이제 그냥 다 먹으라 하면 좀 물려서 못 먹을 것 같고.
어, 그건 다 그랬어. 유튜, 유튜버들이.
일단
자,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노멀로 먹었을 때 느낌을 한 번씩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자, 먹어봐.
이제 특제 소스 한번 했는데,
젓가락, 젓가락.
일단은 이제 백께서, 아, 볼롱께서 먼저 맛을 보시고.
뭐 배나 볼록이나 뭐. 냄새 좋은데?
색깔이 무서운데?
어때요? 무섭다고? 음.
짜고 맵고 느끼하고.
어때?
어, 짜.
어쩌냐?
아, 근데 느-, 예, 예, 짠긴 짠 건데 느낌이 별로, 어, 노멀에 비해서 느낌이 어때요?
매운 건 별로 없는데 좀 짜. 데리야끼도 좀 덜 넣어도 되겠다. 상관없어.
훨씬 괜찮아?
음!
덩어리야, 덩어리. 불닭 덩어리.
아니, 그게 아니라 흘러서.
아,
더 줘?
아니, 더 줘야지. 그럼 어디가 어디 흘렸지?
더 달라는 거면 맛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이분이 맛없는 거는 한 번 먹고 안 쳐다보시거든요.
휴지 좀, 휴지 좀.
아, 물티슈 주게.
물티슈 한 장만.
잠깐만. 야, 쭈니 그 옆에 물티슈 있지?
면, 면 개쪼가리 하나
어.
물티슈.
흘렸어. 바로 닦아야지. 여기다 해줄게요.
음, 안 뜨던 거네.
젓가락이잖아, 이거는.
제조해줄게, 제조.
Thank you. 나도 그냥 전맹이라고 생각해줘, 그냥.
어, 다 해줄게, 그냥.
미안해.
아니야. 조명 맞는데 뭐.
그냥 뭐가
지금 면의 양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넣고.
왠, 뭐 그냥 굳이 마구간 애가로 만들고 있지만 굳이 마구간 에피소드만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해.
넣고.
아, 마구간 두 사람이 먹던 소주잔. 아, 그러니까 대략 좀 더 덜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아.
아니, 양, 면 양이 많아.
아, 그래?
음.
불닭소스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니, 너, 너잖아.
아니, 나도.
일단 먹어봐. 먹어보고 모자란 말이야.
예, 아니, 먹어보면 맛있으니까 그대로 먹을 것 같은데?
음.
한번, 나도 한번 제조해 봐야지.
음.
이 소스 추가 제조는 본인이 알아서.
네, 알겠습니다.
아, 일단 내가 맛으로 내가 내, 내 제조대로 한번 해줄게, 한번. 너희들 알아서 해 먹어봐. 아, 씨!
흘렸어?
아니, 안 흘렸어.
어. 불닭볶음 색깔의
자, 여기
삼겹살.
위에서 먹어, 그냥.
아니, 젓가락, 젓가락.
데리야끼.
다 먹긴 다 먹겠다.
나는
혼자서도 한 두 번이면 먹을 것 같긴 한데, 나 이거.
형, 아.
이제 얼마나 남았는지 이거 젓가락으로 휘저어봐도 되나, 근데 이거? 좀, 좀 근데 그런데? 새 젓가락 쓰기도 그렇고. 얼마나 남았어? 이거, 요거?
불닭 정도.
아, 그 생각보다 많이 먹었어.
어, 잠깐만.
어,
데리야끼 조금.
마요네즈.
여기 불닭.
나 이거 한 두 번이면 먹을 것
마요네즈.
어,
같은데? 그러니까 한 번에는 다 못 먹어도 두 번이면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나? 그냥 지금 면 자체도 되게 얇다. 진짜 금방 익는다는 게 맞네.
보자.
아, 불, 네, 마요네즈 먼저 넣고.
음,
여기
이제 우리, 우리나라
아, 네, 감사합니다.
마요.
면보다 훨씬 얇아.
데리야끼.
데리야끼.
데리야끼 그쪽.
예! 가을면이 맛있단다.
아, 캥 피티에스디 와.
면이 달아. 어, 말 저격이야.
아, 나 조만간 창호한테 마곡간 티셔츠 한번 선물, 선물하려고.
그 마구간,
좋은 생각이야.
그 말,
아, 프로젝트 창호님 이거 보고 있죠?
마구간 티비.
다음은 형 차례입니다.
그 마구간 티비로 바꾸는 거 어때?
그리고 아이씨.
자, 이제 이 리, 네.
만약에 내가 이걸 다 처음부터 끓이잖아.
음, 네.
그럼 나는 처음부터 소스를 팍 넣어버릴 것 같아.
아, 아예 노말로 안 먹고?
어. 음, 음.
음, 그쵸. 그럴 수 있죠.
심심해.
음. 자, 저는 이제 다른 분보다 데리야끼를 조금 더 넣었어요. 제가 데리야끼 소스를 좋아해서 데리야끼를 조금 더 넣었는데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면이 좀 더 윤기가 생긴다.
음.
아, 일부러 남길까?
음, 음.
아, 일부러 남길까?
헛소리 하지 마.
근데 조리하기 귀찮아서 안 남길 것 같아.
와, 간이 겁나 세다.
음.
그러니까 모자라면 이걸 더 넣으면 돼.
음. 제가 지금 이 마요네즈하고 데리야끼를 섞었잖아요. 마요네즈하고 데리야끼를 섞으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약간 소주 먹었을 때 올라오는 그 맛?
네?
음,
소주 올라왔을 때 그 소주 맛. 약간 화하면서 소주 맛이 올라와요. 되게 특이하네 이거. 되게 맛있네. <clears throat>
화하면서 나는 거기서 마요네즈를 빼고 불닭소스를 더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우선 스톱. 우선 멈춰야지. 아, 난 면은 너무 마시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안 좋은 버릇인데 말이야.
역시 난 천재야.
음. 맞아요. 이 면, 그 소스는 이제 미스터 한님이 이제 추천을 해주신 소스인데, 오, 되게 맛있어요. 아까 전에 노멀로 먹었을 때보다 훨씬 느낌이 살아.
이 정도면 뭐야? 하, 가능할 수도 있겠다. 챌린지가.
아, 그 정도에서 요거 다 먹으라고 하면은?
준이야, 우리 지금 두 번씩 나눴잖아. 그거 생각해야지.
응, 어. 생강이구나, 그 화한 맛이.
어, 맞아. 생강, 생강. 꿀하고 생강 같아.
아이고야.
어.
그래서 소주구나.
이게 진저해가지고 일본에서는 진저를 많이 먹어요. 진저별해가지고 많이 먹는데
네네.
음, 걔네들은 많이 먹어.
익숙하지 않으면 이게 바로 확 올라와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뭔가 먹는데 딱 진짜 소주 먹는 느낌이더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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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자,
편집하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한번 노멀로도 먹어보고 이제 여러 가지 소스를 첨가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 미스터 한님이 요거 드셔보시더니 최적의 소스 방법을 한번 알아보셨대요. 그거 한번 설명 듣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제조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운 거 자신 있다. 매운 거 전 중수 이상이다. 그러면은 데리야끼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살 때 요놈 말고요. <laughs> 요놈 말고요. <laughs> 그 꼭 볼 때 그냥 굴소스 베이스가 되는 데리야끼가 있을 거예요. 그거 사셔도 되고 아니면 굴소스 사셔도 됩니다. 그거로 사시는 게 더 맛있을 것 같고요. 자, 설명 들어가면 내가 매운 거에 좀 자신 있다. 신라면 기별도 안 간다. 이런 분은 자, 핫, 저 불닭소스 한 스푼, 마요네즈 좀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요. 한 두 스푼, 그 다음에 데리야끼 한 스푼 하면은 딱 요 그릇 크기, 아이고, 잡히니?
그러다 음, 딱 그 정도면 맞아.
네, 잡혀요.
어, 잡히네. 자, 이 정도 그릇 크기로 했을 때 딱 맞고요. 항상 이 그릇 크기로 기준 잡아드릴게요. 그 다음에 내가 매운 걸 아예 못 먹는다. 그러면은 아까 tech환님이 했던 것처럼 불닭은 빼고, 아, 너 안 넣었지?
아, 불닭 아니요, 불닭 넣었습니다.
넣었어? 약간 넣었지?
네, 엄청 약간 넣었어요.
어, 불닭을 약간 향은 들어가야 돼요. 매콤한 게. 그래야 되기 때문에 한국인은 매콤한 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일반 밥숟가락 느낌은 한 사분의 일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나는 한국인. <clears throat>
다음에 데리야끼 두 스푼, 다음에 마요네즈 두 스푼 하면 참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나는 그냥 매운 거 겁나 싫어, 향도 싫어하면 그냥 빼고 이, 이 넣으시면 됩니다. 그냥 한 숟갈, 그러니까 두 숟갈씩. 그리고 나는 그냥 매운 거 없으면 죽는다, 매운 거 있어야 된다 하는 분들은 둘둘둘 하시면 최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요 저희가 어 많은 줄 알았더니 되게 걱정 많이 했거든요. 근데 많이 먹었어요. 이제 촬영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네.
왜냐면 제가 더 이상 촬영하면 편집하기 힘들어질 것 같아서.
<laughs>
아, 편집을 제가 편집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거든요. 편집을 제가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제 맛있게 먹어봤는데, 이게 음식 후원해주신 제이씨엠님, 요번에는 어떻게 좀 저희 리뷰가 그래도 좀 자세하게 들어가 있길, 어, 하게 저기 좀 도움이 되셨길, 만족하셨길 바라겠고요.
이거 안 남아, 이건 다 먹을 거야. 아, 일부러 남겨야 되는데. 아,
네, 이거 후원해주신 제이씨엠님 감사하고, 네, 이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이렇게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연말 되면 또 재밌게 한번 뭉쳐봐요.
자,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